안녕하세요. 네오의 알뜰창고입니다. 자, 여기는 어딘가? 예, 오늘 제가 스터디 카페 왔습니다. 스터디 카페. 요즘 대세가 스터디 카페예요. 왜냐면 다른 데 가기가 힘드니까 학생들이 그리고 공시족들이 스터디 카페에 몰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 층에 있는 스터디 카페를 방문을 해봤는데요. 여기 동네 근처에요. 새로 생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제가 한번 와봤어요, 오늘. 여러분들도 이제 스터디 카페가 어, 얼마나 하는지, 그 다음에 어떤 시스템으로 돌아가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꽤 많을 거예요. 그럼 저와 함께 둘러보실까요? 자, 이곳은 지금 스터디고라는 지금 스터디 카페고요. 이쪽으로 오면은 옛날 독서실처럼 개인 사물함 시스템이 돼 있습니다. 다 비밀번호 이렇게 눌러가지고 열고 닫고 하게끔 시스템이 돼 있죠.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 뭐 와이파이 무료로 쓸 수 있게끔 돼 있고, 그 다음에 요즘 무조건 실내에서는 금연이죠, 금연. 그 다음에 이십사 시간 오픈돼 있습니다. 요즘에는 스터디 카페들이 다 무인 시스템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카드 결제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뭐 사람이 필요 없어서 이십사 시간 개방돼 있고요. 이 부분 상당히 편하죠. 그리고 이번에 이 스터디 카페 같은 경우에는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무려 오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가격이 지금 보통의 스터디 카페 가격들과 같아요. 그러니까 두 시간에 시간권으로 봤을 때 두 시간에 삼천 원, 뭐 네 시간에 오천 원, 여섯 시간, 뭐 여덟 시간, 열두 시간 이런 식으로 일일 좌석 요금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정기권 구매가 있죠. 예, 정기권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십오 일권부터 구십 일권까지, 여기 보시면 삼십 일권이 한 십이만 원 정도 되는데 이제 한 삼 개월치, 그러니까 구십 일권을 끊으면 삼십만 원이에요. 예, 지금은 이거 오픈 맞이 해가지고 오십 퍼센트 할인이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봤을 때 삼 개월에 삼십만 원, 그러니까 한 달에 십만 원 정도로, 예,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거. 예, 다 대부분의 스터디 카페가 거의 이 가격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격대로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자, 다음으로 요 실내에 들어오시면은 여기 보시면 개인적으로 이제 팩스라든지 복사할 수 있게끔 저런 시스템이 돼 있습니다. 노트북도 있고, 그리고 중요한 다과가 있습니다. 다과. 예, 이 과자 먹을 수 있게끔 과자가 구비되어 있고요. 커피, 커피 머신도 있고 물도 마실 수 있게끔 지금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공부하다 보면 굉장히 뭐 출출하기도 하고 이제 목마르기도 하고, 그러니까 한 오십 분, 사오십 분 정도 공부하면 여기 카페처럼 앉아서 여기서 커피 한 잔도 먹고, 그러고 한 오 분 정도, 십 분 정도 쉬었다가 다시 들어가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자, 그리고 스터디 카페에서 또 눈여겨볼 게 바로 스터디룸이에요. 네, 스터디룸에서 토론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사람들하고 대화도 할 수 있죠. 제가 지금 목소리를 좀 작게 내고 있어요. <laughs> 왜냐면 저쪽에서 많은 분들이 저기서 공부를 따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평소보다 조금 텐션이 지금 낮습니다. 네, 그럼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이곳 같은 경우에는 따로 예약을 앱으로 하시면 비밀번호가 앱으로 전송이 됩니다. 그럼 이 비밀번호 누르고 들어와서 이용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서로 두런두런 앉아가지고 토론도 하고, 여기 칠판도 있죠. 네, 여기 칠판에서 회의도 하고. 네. 자, 그러면 다음으로 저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다음 이 자리는 여기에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자리가, 이 책상이 상당히 넓어요. 노트북을 놓고 아까 제가 처음에 기본적인 자리보다 한 뼘 한 뼘씩 더 넓기 때문에 여기 처음에 오시는 분들이 어, 아마 이 자리부터 선점을 아마 하실 거예요. 저도 와보니까 당연히 넓은 자리 가고 싶어져요. 아마 이 자리가 사람들이 오자마자 많이 이제 선택을 하게 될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스터디고라는 스터디 카페, 저희 동네 근처에 있는 스터디 카페를 방문해 보았는데요. 요즘에 뭐 코로나 때문에 집합 금지다 뭐다 해서 어, 스터디 카페에도 조금 영향이 있는 것 같기는 해요. 하지만 누구나가 공부를 하려면 공간이 필요하다는 거, 그리고 같이 공부하는 열기가 필요해서 이런 공간이 필요한 거겠죠. 오늘 전체적으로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한 달에 한 십만 원 정도 내시고 이런 스터디 카페를 조용하고 쾌적하게 이십사 시간 언제든 이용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터디 카페 같은 경우에는 운영 방식이 앱으로 돼 있어요. 앱. 그래서 스마트폰을 가지고 그 등록만 하면 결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편리하게 돼 있습니다. 대신에 뭐 요즘 어르신들이 이런 거 이제 좀 이용하기가 어렵잖아요. 뭐 맥도날드만 가도 키오스크에서 굉장히 막 헤매시는 분들도 많이 있긴 한데, 근데 어쩌겠어요. 세상이 이렇게 변하고 있는데. 자, 그래서 앱만 하나 깔면 상당히 편하게 이용을 할 수 있다. 그리고 뭐 친구 소개라든지 뭐 아니면 그런 이벤트 같은 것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뭐 그런 거 잘 이용하셔서 저렴하게 이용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